안녕하세요. 아, 예, 오늘은 우리 인시그니아반포 주거형 오피스텔 모델하우스에 왔어요.
안녕하세요. 네. 아, 예.
아, 이거 보시니까 어떠세요?
어, 굉장히 좋은데요.
근데 여기 입지가 지금 이수교차로 그 완전 영구조망 나오는 입지더라고요.
예. 어, 예. 구반포역에서 도보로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, 음, 고속터미널역도 가깝고, 예, 예.
오, 완전히 역세권이네요.
예, 신세계백화점도 가깝고, 예, 한강도 가깝고,
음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게 지금 몇 개를 분양하는지 그것도 지금 봐야 되는데, 어, 팔십사 그 타입으로는 저희가 백팔 개, 어, 오구 타입으로는 삼십육 개, 그리고 백십구 두 개, 그 다음에 백사십사 두 개 해서 펜트가 네 개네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어, 총 백사십팔 세대에, 어머, 전, 전부 자주식 주차예요.
네네. 어, 그러게요.
그러니까 자주식 주차가 요즘 땅값이 많이 비싸져가지고 자주식 주차로 하면 분양가가 비싸지 않을까요?
요새 좀 드물던데? 예, 예. 그렇죠.
이 주변에 근데 시세가 어때요?
주변에 뭐 반포 아파트 하면 워낙 유명하잖아요. 삼십사 평 아파트가 뭐 한 사십억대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그러면은 지금 인시그니아반포 같은 경우는 어, 팔십사 타입이면은 서비스 면적을 뺀 그 이십오 평 정도 기준으로 봐야 되니까, 어, 지금 요것도 가격이 한 이십삼억에서 이십육억 선 나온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그 정도 가격이면 엄청 싼 거네요.
네. 예. 예. 그렇죠.
어, 그 오구 타입에 삼십육 실 있는 거는 한 십육억대에서 십칠억대 정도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예. 어, 그러면 메리트 있는 가격이죠.
저희 하나씩 어떻게 할까요?
예. 아, 하죠.
<laughs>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그러니까요.
<laughs> 물건이 근데 남아있으려나 모르겠네.
지금 요거 보시는 거는 지금 보니까 그 마감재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걸로 많이 들어갔고, 어, 보통 지금 하이엔드 오피스텔에서 들어가는 그런 내장 내부 마감 그 식기세척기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와인 장고까지 들어가요.
네네. 네. 네네.
여기는 와인 냉장고도 들어가고, 그리고
아, 수전은 뭐 제시 제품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. 예, 수전 제시로 들어가고, 지금 여기 있는 물건들 참 전부 다 고급스러운 물건들로 다 전부 몸만 와도 되게 돼 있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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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뮤니티가 어, 뭐가 들어가죠?
커뮤니티 시설은 피트니스, 이제 뭐 지엑스룸, 멀티룸, 골프 연습장, 그다음에 laundry room 따로 들어가고요. 그다음에 일 층에 휴게 공간이 있어서 거기에 그 라운지 그 형태로 해서 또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된다고 하네요.
예, 예. 네. 예, 예. 어, 요게 나중에는 저 뭐 잔금 대출이 얼마까지 가능하죠?
어, 잔금 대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디에스알이나 지금 현재 디에스알 규제나 요런 부분들이 있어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보셔야 되고요.
네. 네네.
실제로 그 여기는 자금 조달 계획서가 들어가거나 토-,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그 해당되지는 않기 때문에 어, 추가적인 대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
예. 평당가도 굉장히 낮게 책정이 됐다고 해서.
근데 평당가가 지금 부가세를 이제 제외했을 때는 한 구천오백 선.
네.
그럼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긴 나온 거예요.
오.
그럼
중도금이 이자 후불제라고 얘기 들었는데,
중도금도 처음에는 이자 후불제 얘기를 했었는데 일, 이 회차만 이자 후불제고 삼 회차부터 무이자예요.
네네. 아, 그래요?
네. 그리고 학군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근데 학군도 이제 뭐 이 주변에 뭐 실질적으로 그 좋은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전부, 전부 반포 학군이랑 같이 공유해서 쓴다고 얘기하더라고요.
그렇죠. 네. 네. 아, 상당히 좋겠네요, 그러면.
우리 또 주변 사람들한테 널리 홍보해서 우리 한번, 어, 여기 저희도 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좀 알려드리자고요.
네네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아, 그러니까.
아이고, 여기 보니까 욕실도 그렇고 드레스룸도 굉장히 잘 해놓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자, 오늘은 우리 인시그니아반포 봤으니까 한번 보시고 내 방은 한번 그 고려해 보시길 바래요.
네. 예. 예, 전화 많이 주세요. 감사합니다.